안녕하세요. 굿모닝 다육앤 화초입니다. 여기는 지금 우리 집 그 뒷 베란다 쪽이고요. 오전에 여기서 햇빛이 한 4시간 정도 제일 많이 들어오는 곳인데요. 이제 오전에 이렇게 들어오다가 서양집이라 오후에는 저 앞쪽으로 이제 넘어가서 이제 점점 낮이 길어지잖아요. 그러면서 앞쪽으로 햇빛이 더 이제 많은 시간을 이동을 하고 있고요. 평소에 겨울에는 이쪽에 햇빛이 좀 한 4시간 정도 들어오는데 여기는 창가고요. 저희 집 제가 이 다육이들 때문에 세탁기 사용을 안 한 지가 꽤 오래됐어요. 식구도 없고 이게 세탁기인데요. 다육이들한테 세탁기까지 제가 내주었습니다. 왜냐면 여기가 그나마 햇빛이 많이 들어오는 오전에 장소라서 제가 다른 데는 햇빛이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세탁기 위에서 이렇게 다육이들을 햇빛을 보여주고 있고요. 저 다육이들 때문에 세탁기 내주고 손빨래 계속 하고 있습니다. 참 이 애기 다루듯 해요. 지극이 이거 보통 아니죠. 저만 그런 게 아니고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은 모든 분들이 햇빛을 양을 조금이라도 더 보여주려고 아마 저처럼 이럴 것 같아요. 여기 이제 창가 쪽이고요. 세탁기 위에 이렇게 그래도 좀 많은 양을 올려놓을 수 있어가지고 밖에 저 앞쪽은 조그만 걸이대라고 있는데 거기는 이제 제가 또 나가 있는 애들이 있고요. 여기는 뒤쪽 창가 쪽입니다. 제가 밖에 풍경을 좀 보여드리면 지금 창문을 저는 열어놨고요. 오늘 미세먼지는 제가 보니까 보통 수준이라고 나오는데 하늘이 엄청 푸르지는 않고 구름도 없고 파랗게 맑지는 않네요. 보통이라고 나왔는데 저는 햇빛 때문에 그냥 문을 이 방충망까지 항상 이쪽은 열어놔요. 그렇지 않으면 물이 안 들고 다 초록이 배추가 되기 때문에 그래도 조금이라도 물들인 거를 저희 영상에 올려야 여러분들도 이제 눈요기 잘 하시고 그럴 것 같아 가지고 이제 여기는 제가 카랑코에를 햇빛 쪽에 이렇게 놔뒀더니 꽃이 이렇게 쬐끄맣게 올라오고요. 폈다 다 졌었거든요. 근데 여기도 노란 꽃이 이렇게 다시 햇빛 보여줬더니 이렇게 올라오고, 또 지난번에 이게 뭐죠? 홍콩 캉캉을 빨갛게 물들었었는데 비보약 좀 맞고 물이 빠졌네요. 엄청 빨갰었는데 이게 물이 빠지면 또 금세 빠지고 물을 한 번 들이려면 엄청 오래 가고 그래요.
얘는 웨스트 레인보우는 이게 그러니까 라일락 금이라고 해요. 이제 이름만 웨스트 레인보우지 라일락 금, 이거는 파랑새님이 그때 보내주신 거고요. 장미허브 제가 보여드렸던 애도 햇빛에 이렇게 직광은 아니고요. 놔뒀고요. 여기는 거미줄 바이솔을 제가 다 분리를 해서 따로 이렇게 전부 다 그냥 자구 분리를 해서 다시 심어줬습니다. 용월은 홍용월이 이쁘더라고요. 근데 용월 하나 있는 것도 비 맞고 물이 다 그나마 빠졌습니다. 조금 들었었는데. 그리고 염자는 가에 빨갛게 그래도 물이 빠지지 않고, 염자는 물을 굶기면은 잎이 쪼글쪼글 해가지고 굉장히 이렇게 물을 많이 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물을 줘도 웬만해서 잎이 쪼글거리는 게 잘 펴지지도 않고 그래갖고 물을 제가 여러 번 그때 비 왔을 때 빗물 보약도 먹고 물도 주고 해서 다시 이렇게 통통하게 잎장이 살아났습니다. 물이 적으면은 쪼글거림이 좀 심한 것 같아요, 염자가. 그리고 여기 석여 홍미인인가 보네요. 홍미인 저쪽에 방울복랑 이렇게 해서 저 오늘은 밖에 남의 집 풍경도 좀 보여드릴게요. 우리 집 앞집인데요. 옥상이에요. 옥상에 여기는 방울토마토하고 가지 이런 채소 종류를 많이 심어 놓으시는 것 같고요. 또 상추 저기 새가 쪼아 먹을까봐 전부 모기장 덮어줬네요. 저쪽에는 또 화초도 조금 있고요. 상추 심으셔가지고 애기 상추인데 굉장히 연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여기서 좀 저 밑에서 위쪽으로 던져주셔가지고 저도 맛있게 상추 주신 거 잘 먹었고, 앞집에 영상 한번 담아보고요. 밖에 풍경도 좀 한번 보시고요. 햇빛이 너무 좋고요. 저 빗물 보약 마치고 또 방제도 그때 다 했었고요. 바로 햇빛에 나오면 물이 잎장에 고여 있으면은 렌즈 역할을 하기 때문에 잎에 화상을 입기 때문에 저는 안에서 실내에서 한 이틀 정도 있다가 이제 이렇게 햇빛으로 나와줬고요. 여기는 선인장. 햇빛 때문에 아마 반사가 돼가지고 영상은 환하게 나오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세탁기 위에 다육이들을 세탁기도 양보를 하고 손빨래를 하고 있습니다. 참, 이 다육이들이 뭔지 갓난애기 다루듯 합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시고요. 요즘에는 어떻게 다육이가 전부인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시간도 많이 내주고요. 여기는 바이솔인데요.
이쪽은 이제 놓을 장소가 없으니까 이렇게 베란다 안쪽으로 바위솔 제가 요렇게 전부 자구 분리해 가지고 요 바위솔 여 애들 자구 분리했잖아요. 여 애들 조금 조금하게 다글다글하게 자구 나온 거 여기다 전부 다 이렇게 옮겨 심었습니다. 굉장히 많죠, 숫자가. 원래는 동그랗게 가해가 전부 자구가 이게 모체거든요. 모주인데 여기 가해 다 이렇게 붙어있던 애들 다 떼어가지고 여기다 제가 이렇게 옮겨 심어줬는데 잘 클지 모르겠어요. 전부 영양제도 다 했습니다. 이제 여름 준비하고 얘는 연화바위솔 자구 다 분리해서 이렇게 심어줬고요. 연화바위솔이 엄청 번식이 많이 된다고 해요. 그런데 저는 한 포트 사다가 분리해서 심었고요. 여러분들 많이 보셨던 하트바구니 잘 자라고 있고요. 얘 호야 요 바구니, 거리 바구니에서 이렇게 이쪽에 햇빛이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내놨습니다. 하트 바구니 애들 3개 제가 그때 하트 바구니에 3개 심어준 거, 저는 하트 바구니하고 여러 그 화분 위에 저 이렇게 이쑤시개를 전부 하나씩 꽂아놨거든요. 이 사용 용도는 뭐냐면은 제가 이제 요런데 그 소림마사 같은 거 채워줄 때 이렇게 위로 채워주다 보면은 이런 위에가 이렇게 끼더라고요. 근데 용기가 좀 굵은 걸로 하면 애들 얼굴이 상하고 다쳐요. 그래가지고 저 이렇게 이쪽에 그 얼굴에 끼어 있는 애들 이렇게 파내주느라고 항상 군데군데 요 요지가 전 이렇게 꽂아둬요. 그래서 필요할 때마다 저쪽으로 가질러 가지 않고 바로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 여기도 펄라이트가 좀 이렇게 끼었죠. 이런 거 이렇게 파내주는 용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꽂아 놓습니다. 군데군데. 그래야 그렇지 않으면 막 찾으러 돌아다니거든요. 여기 돌나물 노란꽃 예쁘게 피었고요. 한해살이 돌나물인데 정말 수영도 엄청 많이 자라고 벌써 이렇게 늘어졌어요. 노란꽃도 너무 이쁘고요. 얘는 맥문동인데 햇빛을 잘 보여주면 보라색 꽃이 피거든요. 그래서 한번 올해 필래나 기대를 한번 해보고요. 이 친구는 트리초스 너에게 반했어 하고 영상 올렸던 트리초스. 1년에 꽃이 3번 핀다고 해요. 지금 햇빛에 반사가 돼가지고 잘 보이지는 않는데요. 꽃이 3번 핀다고 하네요. 제가 공부를 해보니까. 근데 한번 그때 그 녹병 왔을 때 녹병 치료해주고 해주기 전에 한번 빨갛게 이쁘게 펴서 영상에 올렸을 때 여러분들 너무 좋아하셨고요. 이번이 두 번째 꽃받침, 이게 꽃받침이에요. 여기서 이제 빨간 립스틱 같은 꽃이 올라오거든요. 꽃받침이 군데군데 지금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 빨간 꽃이 올라오거든요. 여기 뭐 햇빛에 지금 반사가 돼서 안 보이는 게 조금 안타깝네요. 꽃받침 이렇게 여기서 빨간 꽃이 올라오거든요. 여기 지금 군데군데 지금 많이 올라와 있고요. 처음에 제가 영상 띄울 때보다는 많이 손실이 됐어요. 왜냐면 까만 그 반점이 생겨가지고 제가 살충제로 치료를 해주고 반점 생긴 잎은 좀 띄어내고 이래가지고 처음에 왔을 때는 정말 내가 반할 정도로 초록 드레스를 입은 것처럼 진짜 줄기가 너무너무 멋지게 그렇게 늘어졌었는데 그때 녹병 오고서 손실을 조금 봐서 이렇게 거의 미워졌는데 그래도 살아난 게 어딥니까? 또 빨리 발견을 해가지고. 여기 창가 쪽입니다. 지난번에 보셨던 웅동자 초록금 금, 얘는 너무너무 번식이 잘 되는 눈꽃 선인장. 손대면 툭툭 떨어지는 자구들 심어주면 잘 이렇게 바로 뿌리 내려서 잘 자랍니다. 이 친구는 불사조인데 제가 전부 다 적심해서 꽂아준 것들이에요. 옆에다. 위에서 잎장들이 밑으로 떨어져 갖고 자구들이 엄청 번식하는 불사조입니다. 지난번에 영상에서 한번 봤던 친구들이고요. 여기 밑에는 이렇게 못난이들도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앞집 풍경하고 방울 토마토하고 가지, 저기 파란 하늘, 바깥 풍경들. 여러분들 오늘 저는 영상을 세탁기를 다육이들에 내줬다는 주제로 영상을 한번 올려보려고 이렇게 찍었습니다. 제가 그래서 계속 다육이들 때문에 손빨래를 하고 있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영상을 자, 이제 여기서 하트 바구니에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